그저 대통령을 호위하기 위해서 국민이건 기자건 뭐 언론이건 상관하지 않고 그냥 다 입을 틀어 막아버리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지금 무슨 낯짝이 있어서 여기 와서 예산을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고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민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곳에서 대통령의 행동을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. 불법입니까? 아닙니까?
불법으로 규정하기는 어려운 거 아닌가요?
그러면 그 사람이 경찰입니까?
기자가
경찰이에요, 그 사람이? 경호원 자격으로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?
지금 밝혀졌으니까 기자지요. 그 당시는 울타리 밑에서 엎드려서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를 발각한 겁니다.
자, 두 번째 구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. 두 번째 구역에서는 제 말씀 들어보세요.
그 당시 근무자 입장에서는 이게 기자인지
제 말씀 들어보시라고요. 펜스가 저 바로 앞에 있잖아요. 저희가 숲이냐고요.
맞습니다. 예.
예?
그러면
저게 숲이에요?
골프장에서 근무하는 근무자 입장에서는
아니, 제가 저게 숲인지를 물었습니다. 은신할 수 있는 장소냐고 물었어요. 맞아요?
충분히 은신할 수 있고요. 얼마 전에 트럼프 후보자도 12시간 동안 암살 용의자가 잠복하고 있다가
아, 그러면 이 기자가 암살할 것으로 우려했기 때문에 위해 상황으로 판단한 것입니까?
그 당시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. 근무자는.
그 사람이 무기가 뭐가 있었어요?
2025년도 대통령 경호처 세입 세출 예산안을 정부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현재 대통령실 경호처 예산을 뭐 한 2억 정도 더 증액되는 안을 내셨다고 하셨죠?
예, 그렇습니다.
방금. 2억은커녕 있는 예산도 저는 다 삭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왜 그런지는 아시죠?
말씀해 주시면, 예.
지금 보세요. 국민을 겁박하고 언론은 무자비하게 탄압하고 지금 차지철 시절하고 뭐가 다릅니까? 그저 대통령을 호위하기 위해서 국민이건 기자건 뭐 언론이건 상관하지 않고 그냥 다 입을 틀어 막아버리고 있는 겁니다. 그 행위가 너무 도를 지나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무슨 낯짝이 있어서 여기 와서 예산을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고 있습니까? 자, 제가 물어볼게요. 그 전광삼 수석 오늘 나오셨죠?
네.
예, 잠깐만 일어나 보시죠. 제가 알기로는 시민사회 수석이시긴 한데 언론인 출신이시죠?
예.
제가 묻겠습니다. 언론이 대통령을 상대로 해서 자맹 취재하는 거 합법입니까? 불법입니까? 가능합니까?
어느 선까지냐의 문제가 제기될 수 있죠.
네, 마이크 대서 발언해 주십시오. 예, 잠깐 멈춰 주시고. 네, 네, 나와세요.
네, 그러면 이쪽으로 제가 안 보여서요?
이쪽으로, 예, 잘 보이는 쪽으로. 네.
예.
네. 어느 선까지는 가능하고 어느 선 이상은 안 된다?
그렇겠죠.
그러면 지금 기자가 보안구역이 아닌 곳에서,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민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곳에서 대통령의 행동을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. 불법입니까? 아닙니까?
언론인 출신으로 묻는 겁니다.
불법으로 규정하기는 어려운 거 아닌가요?
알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자, 경호처 차장께 묻겠습니다. 경호처 입장문에 뭐라고 돼 있냐면 왜곡된 판단과 보도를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서슬퍼렇게 쓰셨어요. 근데 방금 수석님 그 답변 들으셨죠?
예.
불법은 아니라고 판단된다. 자, 제가 조목조목 말씀드릴게요. 경호 행사 중에 신원불상의 인원이라고 쓰셨어요.
예.
신원불상입니까?
예.
CBS 기자라고 밝혔잖아요.
그렇지 않습니다.
뭐가 그렇지 않아요?
최초에 발견된 지점은요. 뭐 그건 최초는 빼고 두 번째가 기자가 울타리 밑에서 엎드려서 수상한 행동을 했고요.
자, 그러면 제가 물을게요. 그러면 첫 번째에서 경호처 직원이 나는 경호원입니다라고 밝혔습니까? 아닙니까?
의원님, 그거는 뒷얘기고요.
안 밝혔죠? 안 밝혔죠? 지금 말씀하시는 거 첫 번째 제지 장소와 두 번째 제지 장소를 말하는데 첫 번째 제지 장소에서는 경호원도 기자도 서로의 신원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
의원님,
맞죠?
그건 다음 한참,
경찰청 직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그렇지. 저희 직원 중에 경찰이 있고 사법경찰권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기자가
그러면 그 사람이 경찰입니까? 경찰이에요, 그 사람이? 경호원 자격으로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?
지금 밝혀졌으니까 기자지요. 그 당시는 울타리 밑에서 엎드려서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것을 발각한 겁니다.
자, 두 번째 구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. 두 번째 구역에서는 제 말씀 들어보세요.
그 당시 근무자 입장에서는 이게 기자인지,
제 말씀 들어보시라고요. 두 번째 구역에서는 기자도 경호원도 서로의 신원을 밝힙니다. 맞죠?
예,
그러면 기자가 취재하고 있다는 거는 경호원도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건 마지막 상황입니다.
거기가 경호구역이라고 설정을 하신 걸 사람들에게 인지시켰습니까?
예. 인식시키지 않았습니다.
근데 어떻게 경호구역에 은신하고 있다고 말씀할 수 있죠?
경호구역이 누가 봐도 경호구역인데요.
누가 봐도 경호구역이라니요.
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울타리 밑에서 엎드려서 수상한 행동을 했습니다. 그게 취재 활동인지 기자인지 근무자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는, 그렇습니다.
아니, 거기가 경호구역입니까? 거기가 경호구역이에요? 왜죠?
저희가 안전상 필요하다고 설정한 구역입니다. 그 구역은
그렇게 설정하면 아무데나 다 설정할 수 있는 거죠?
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일반 시민도. 다만 그 구역을 설정한 거는 그 구역 안에서 우리 경호관들이 검문 검색이나 출입 통제가 할 수 있게끔 법적으로 제도화된 겁니다.
사진 마지막 장 보여주세요.
그게.
자, 방금 말씀하셨던 엎드려가지고 은신해서 촬영을 했다 말씀하셨어요. 제가 그 장소가 어딘지 어제 찍어왔습니다. 찾길가예요. 저기가 숲속입니까? 저기가 은신이 가능한 장소예요?
찾기를 벗어나서 골프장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펜스에 있었습니다. 펜스 밑에.
펜스가 저 바로 앞에 있잖아요. 저희가 숲이냐고요.
맞습니다. 예.
예?
그러면 의원님, 그러면 골프장에서 근무하는 근무자 입장에서는
저게 숲이에요? 아니, 제가 저게 숲인지를 물었습니다. 숲이고 은신할 수 있는 장소냐고 물었어요. 맞아요?
충분히 은신할 수 있고요.
얼마 전에 트럼프 후보자도 12시간 동안 암살 용의자가 잠복하고 있다가
아, 그러면 이 기자가 암살할 것으로 우려했기 때문에 위해 상황으로 판단한 것입니까?
그 당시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. 근무자는.
그 사람이 무기가 뭐가 있었어요?
나중에 밝혀지니까 무기가 없었던 거죠. 울타리 밑에서 엎드려서 그렇게 수상한 활동을 하면 근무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조치를 해야죠.
네. 예, 임이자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해주세요.
네, 우리 그 국회의원들께서.